안녕하세요, 쁘허님.
안녕하세요. 쁘허입니다. 응? 왜 그래요? 응응응.
안녕하세요. 혼자 녹화 안하고 몰래 뽑기를 하고 온 태경이에요.
어?
<laughs>
녹화를 안 하고 저 몰래 뽑기를 했다고요?
네.
그래서요. 어떻게 됐는데요?
하드 던전으로 갑시다. 일단은 태싸기분의 댓글을 좀
아, 저도 뽑기는 해야죠!
뭐 저기 뭐 타이탄 TV맨 정도 뽑던가요? 레전더리.
어, 그래요? 알았어요.
어쨌든 태싸기분의 댓글을 보니까 여기 Insane 던전이 좀 어려운 편에 속하고 Nightmare가 여기는 진짜 고수들이 막 다 모여야 이제 깰 수 있는 곳이라고 하고, 아직 우리가 Insane을 도전할 그런 건 안 돼서 하드에서 우리의 힘을 계속 좀 축적하다가 전설 신화 막 풀 세트 맞추면은 그때 우리 둘이서 Insane 도전 갑시다.
응.
그리고 20초 뒤에 여기 뽑기 끝나요.
그래요? 아, 뽑았어요.
아, 그래요? 축하해요.
뽑았는데 뭘 빼고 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닌자 이거 귀엽잖아. 닌자 써 일단.
닌자, 닌자.
뚜따뚜따는 귀엽잖아.
맞아.
다음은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 저번에 봤던 게 그대로 있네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딱히 이 0.2%를 노리는 게 아니라면 뽑기를 안 해도 되는 것이다.
응. 그렇다, 그렇다.
근데 한번 좀 뽑아볼까?
응? 에이, 0.2% 어떻게 떠.
오케이. 안 뽑아, 안 뽑아.
0.5%인 패시뮬 그것도 엄청 뽑기 힘들었는데.
이거는 진짜 요 럭키까지 쓰면서 각 잡고 뽑아야 돼.
그래, 맞아.
일단은 하드 오세요.
오케이. 우리 하나는 안 했나?
하드는 깼습니다. 첫날에 우리.
아, 맞아, 맞아.
근데 우리 Insane 도전하다가 바로 실패해가지고 좀 하드에서 좀 감 좀 익히다 가자.
그때 응, 응. 좋아.
근데 우리가 레이저 그거 완전 사기로 깼잖아.
응.
이번에는 레이저를 안 쓰고 한번 깨보려고요.
에? 어, 그래요?
넵. 얘도 벌써 온다, 벌써 온다.
알았어.
나 일단은 뚜따뚜따로 여기 앞에 놓을게.
알았어.
뚜따. 처음엔 느려.
난 어디 놓냐?
처음에 이렇게 한 마리씩 소환하고 요 Scientist 카메라맨으로 좀 돈을 벌어야겠는데?
응.
근데 확실히 약하다.
좋은 생각.
업그레이드 한번 해야겠다. 오케이. 오, 나 공속 빨라짐.
아, 이제 하네. 이제 이지.
다음 업글은 300원? 300원 정도는 업글을 해줘야겠구만. 처음에는 저번에 뽑았던 닌자로 좀 처음을.
아, 이거 닌자 좋다고 했던 댓글 본 것 같긴 해.
아, 그래?
어.
또, 따. 오, 이게 사거리도 은근 기네. 그리고 업글도 뭔가 많아.
응. 응, 응.
가격도 좀 싸가지고 초반 버티기 좋은 듯.
뚜뚜뚜뚜뚜뚜루뚜 뚜뚜뚜루뚜뚜.
또 내 말이 다소하네.
뚜뚜루뚜뚜루뚜뚜뚜.
오랩. 오, 이거지. 이속도. 또, 따, 또 이거 이속도. <laughs> 이거지.
두두두두두두두. 따따라따 뚜뚜뚜.
돈을 좀 이제 비싼 것들 1,000원짜리를 막 뽑아야 되기 때문에 돈을 좀 효율적으로 이거 업그레이드하면서 해야겠구만.
좋은 생각이에요.
나 여기 앞에, 와, 이거지. 타이탄 소환해볼게.
<gasps> 대박! 오, 타이탄 TV맨.
와! 어? 사거리 내가 너무 끝사거리를 했나?
아니, 엄청 큰데?
내가 사거리 너무 끝사거리 했다. 업글 한번 해줘야 돼. 극한의 효율을 하려고 했다가. 아, 이거야?
지.
와! 나도 찡.
또또또또또또또.
와, 이게 근데 원래 설정상 이거 TV맨이 쏘는 빔 막 선글라스 쓰면은 안 되잖아.
응. 응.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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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것도 다 구현해놨나?
근데 얘네들 선글라스 안 썼는데?
얘네들을 일단 안 썼는데 쓰는 애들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치? 근데 인세인에서 봤던 것 같긴 해.
아, 그래?
응.
일단은 저 업그레이드했더니 앞에서 다 맞거든요?
봤던 것 같아.
그때 동안 돈을 많이 버십시오. 저 이런 거 업그레이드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와, 비싸. 4,000원? 와, 데미지 진짜 세다. 이 뚜따뚜따가 데미지 800짜리인데 얘는 스플래시 데미지인데 데미지 200.
와우! 심지어 얘가 맞아.
공속도 크게 차이 안 나.
공속이 엄청 빨라가지고.
좋긴 한, 훨씬 좋은데? 역시 비싸가지고. 그냥 완전 닌자의 상위 호환이 돼버렸는데요.
뚜뚜따, 뚜뚜따. 맞아요, 맞아요.
아니 더 있어. 6,000원까지 더 있어. 업글이.
뚜루루루루루. 에? 아, 그래?
아니 레전더리 그 레이저가 엄청 좋은 줄 알았는데
뭐야. 그냥 비 맞고 피 쭉쭉쭉쭉쭉 달면서 다가오지도 못하는데?
걔보다 훨씬 좋은 애들이 많았네 이거?
그러니까?
몰랐다. 그리고 보스가 나왔지만 보스 그냥 징.
아! 우리 약 올리던 그 녀석이 생각이 나는구만.
여기는 이제 시크릿을 하나 소환해가지고 이렇게 띡
아!
이런 것도 이제 해야지.
띡.
뭐야, 앞에 언제 이렇게 또 만들었어 누나.
하하하하.
와, 돈 많이 버네 이걸로.
맞아. 이거 돈 엄청 많아.
나도 좀 이번에는 제가 돈 좀 벌고 있을게요.
무조건이라니까?
이제 좀 많이 막아주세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주 쉽네, 쉬워. 이 닌자 얘는 이제 없애야겠구만, 뚜따는.
Easy, easy, easy. 뚜따. 태국이가 뚜따 없앤 자리에 내가 설치해주고?
<laughs> 그러네?
<laughs> 이게 맞나?
뭐야?
진짜 이지한데?
타이탄 시네마맨.
카.
둥두루둥두둥둥둥 둥두루둥둥둥둥.
누나, 얘 뭐가 달라 보이지 않아?
응? 어디?
예.
어, 뭐야 얘? 얘 스피커도 달았는데? 얘 뭐야?
이 시네마맨이래.
아, 와, 대박이다.
바로 내가 몰래 뽑은 신화 등급.
<gasps> 이 0.1%짜리야?
그렇다.
헐, 대박! <gasps>
이거를 쓰려고 이곳에 온 것이다.
헐! 언제 뽑았냐?
Full up!
누나 몰래.
이게 그거의 상위호환이네 그냥.
우와! <gasps> 그러네, 상위호환이네.
요 타이탄 TV맨의 더 센 버전이 이거네.
우와, 대박.
데미지가 900밖에 안 되는데 타이탄은, 얘는 데미지 3000이야.
어. 헐.
대신에 스플래시는 아니고 이제 한 명씩 때리는.
어.
야, 그러네. 얘네 선글라스 껴가지고 안 통한다.
어, 그러네. 안 통하네. 공격을 아예 안 해.
공격을 안 하네. 진짜 있네 그게.
어.
이러면은 TV가 안 되니까 이제 닌자로 도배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네.
총 쏴, 총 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짱 시끄럽지만 총 쏴, 총 쏴.
그러네. 나봐봐, 여기 닌자 짱 많이 설치했어.
두두두두두두. <laughs> 아, 좋은 생각이야.
<laughs> 귀엽지?
응, 응. 이 컨셉도 얘네들이 toilet이어가지고 뚫어뻥 들고 막 이러는 거잖아.
그렇다.
너무 귀여워.
<laughs> 이제 애들 꽉 찼네.
<laughs>
애들 꽉 차서 이제 돈 버는 애들도 나는 이제 하나씩 다 팔고.
응.
아, 나 다음 신화를 좀 선글라스를 잡을 수 있는 좀 그걸로 뽑아야 되네.
도도도도도도.
레이저에 좀 상위 등급이 좀 나와줘야겠구만.
와.
이거 봐, 와, 그냥 다 녹여.
아니, 이걸 뽑았다고?
아, 스플래시네, 데미지도.
우와, 대박.
걔네들이 안 죽은 건 진짜 선글라스를 꼈기 때문에 안 죽은 것 뿐이고, 저 선글라스 안 낀 애들은 그냥 얘 한 마리가 다 잡네 그냥.
어. 아니, 끝났는데?
이 정도면은 우리 인세인을 할만 하겠는데?
인세인 할만하겠는데?
이거 잠깐만.
어. 아니, 태경이 뭐야?
남은 골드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도 저거 보고 싶다.
이게 좀 마렵습니다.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
와. 카메라맨.
나 행운 2개 다 먹어서 0.4%거든요. 지금 15,000 골드가 있는데 이걸로 뽑아보겠습니다.
근데 0.5도 너무 힘든데.
그니까 안 나와. 이거 진짜 안 나와.
어.
나 거의, 예.
왜냐면 우리 펫시뮬에서 뽑았던 그 펫도 0.5%였단 말이에요.
와, 타이탄 뽑기급이었어 이거?
그래! 그거보다 더 낮은 뽑기야 저거.
와, 그러네.
어떻게 뽑냐?
안 나오는 이유가 있었네. 이게 아무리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다고 해도
그래. 그래.
제발! 아, 안 나왔다. 한 번만, 한 번만 지르겠습니다. 2만 코인.
제발!
설마 당신도 지르고 있습니까?
제발 나와주세요.
이게 은근 재밌어, 이 게임.
저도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아, 제발.
절대 안 나와. 제발 기대 안 할게요. 갑자기 나와주세요. 오!
어? 에이, 설마 나왔어?
아, 이것도 근데 AOE 그거다.
뭔 말이야? 나왔어? 여보세요?
왜요?
나왔어요?
네.
왜 나 안 줘요? 와, 진짜, 와, 왜 나만 안 줘? 나도 똑같이 했는데? 나도 똑같이 했는데 왜 난 안 줘?
아, 타이탄을 또 뽑아버렸네.
와, 진짜 말도 안 돼. 정말 말도 안 돼.
와, 이게 나오네. 나 진짜 기대 안 했는데 마지막에 그냥 남은 돈 다 쓰자 했는데 갑자기 나와버렸다.
아니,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
그 기대콘을 왜 너가 하냐고! 내가 지도 중이었는데. <laughs> 우와.
근데 AOE라고 딱 그 등 돼 있거든? 이게 근데 스피커, TV 이런 애들한테 달려있는 거 보니까 스피커하고 TV 애들은 그거 안 통하는 공격을 하나봐.
어. 응.
선글라스 애들한테.
아. 얘 뽑아야 되나? 얘. 얘도 나오지 않나?
와, 얘 진짜 기관총 버전이잖아, 그럼.
그래, 얘 총도 쏘고 스피커도 있고 한 거 같은데?
총 버전은 이런 게 진짜
이게 레이저인 거 같은데, 이거?
그런가? 레이저, 어쨌든 레이저 아니면 기관총 버전의 타이탄을 좀 뽑아야 돼.
응.
그래야 우리가 완벽하게 할 수 있어.
응. 레이저 쏘는 스피커맨.
그래서 아무튼
와, 부럽다.
다음 시간에 계속 그럼 아니.
어, 안녕.
메롱.
<laughs>